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사범님이랑 연속 턴차기, 연속 턴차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 턴차기라 하면 턴차기를 한번 차는 게 아니라 한번 차고 또 차고 또 차고 또 차고 또 차고 또 차고 어, 연속적으로 멈추지 않고 턴차기를 계속 차는 발차기를 말하는데요. 보통 이제 열 방, 뭐 스무 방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어, 이게 어, 마냥 쉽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쉽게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을지 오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니까 어, 사범님 수업 잘 듣고 한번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방법에 대해서 일단 알려주면 턴차기라는 발차기를 구분 동작으로 쪼개볼 거예요. 자, 턴차기. 아, 오늘 제 파트너 다니군. 자, 턴차기 쪼개볼 건데, 아, 인사해야 되는구나.
다니, 다니고. <laughs>
<laughs> 인사. 안녕하세요. 자, 발차기 준비 자세에서 턴차기를 쪼개보면, 자, 한 발 나오죠? 하나. 자, 한 발 나오는 거 하나라고 할 거예요. 자, 여기서 돌면서 둘 해서 앞에 본다. 자, 둘이 다리 드는 거, 보조발 드는 거. 자, 셋이 발차기 하는 거. 셋, 탕, 요렇게 쪼갤 거예요. 요렇게. 한 번 더. 자, 차고 가볍게 접어볼 거예요. 발차기 한 다음에, 타격한 다음에 발차기 접어볼게요. 자, 발 나간다. 하나, 돌아서 둘, 셋, 탕, 접고 착지. 하면 발이 앞에 있는데, 이 연속 턴차기를 할 때는 이 타격한 발을 진행 방향에다가 놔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으로 연습할 게, 타격 후 내리는 발의 위치를 어, 진행 방향, 내가 뭐 옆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하면 방금처럼 앞에다가 놔주면 되는, 되는 거고, 옆으로 간다 하면 차고 발을 옆에다가 내려놓는 이 연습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진행 방향 연습을 해볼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이쪽 바라보고 여러분들 쪽으로 접근을 할 테니까 같이 한번 보고 연습을 해볼게요. 다니가 옆으로 올까? 아, 다니가 뒤에 있을까? 거기 줄 맞춰. 자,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 구분 동작으로 쪼갰던 거 하나, 하나는 들어가야 되니까, 자, 하나 들어가고 둘에서 타격 보고, 자, 셋에 타격할 건데요. 자, 셋 타격 한 후에 발을 어디다가 두느냐, 내가 갈 방향, 이 옆에 방향에다 두면 돼요. 그러고 나서 다시 자세 넘기면, 어? 이거 무슨 자세더라? 네, 이 번 자세예요. 둘 자세. 자, 그래서 다시 셋으로 타격하면 되겠죠? 셋! 타격하고 발 어디? 옆에. 다시 돌아서 둘, 셋, 타격 옆에 돌아서 둘, 셋, 타격 옆에까지 하면 처음에 이곳에서 시작했는데 옆쪽으로 이동이 되었죠. 자, 여러분들이 그래서 기억해야 되는 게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이걸 기억해주면 됩니다. 자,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둘, 셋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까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진행을 해주면 되는데, 자, 여기까지 됐으면 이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하면, 꾸준히 하면 연속 턴차기 모양은 어느 정도 나올 거예요. 요것만 해도 어느 정도 나오는데, 자, 연속 턴차기를 하면 속도가 빨라야지 멋있어요, 여러분들. 자, 속도를 빠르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도록 할 건데요. 어, 그냥 단독적으로 이 턴차기라는 발차기만 가지고 시범을 보일 때는 체공이 중요해요. 보조발을 높게 들어주면서 타격을 해야 어, 훨씬 더 역동적이고 또 높이가 높아야 멋있어 보이기 때문에 턴차기만 가지고 시범을 보일 때는 타겟이 높고요, 보조발을 높게 들어줍니다. 근데 이 연속 턴차기를 할 때 보조발을 높게 들어주면 어, 체공이 높아지기 때문에 땅에 떨어지는 게 오래 걸리죠? 그러면은 빨리빨리 돌지 못해요. 자, 보조발을 높게 들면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보조발을 높게 들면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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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조발을 높게 들면 회전이 느려져서 연속 턴차기가 빠르게 진행이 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이 신경 써줘야 되는 게 이 보조발을 높게 들어주지 않는 거예요. 그럼 보조발을 높게 안 들면 어떻게 해요? 보조발을 바깥쪽으로 당겨주면 됩니다. 낮은 높이에서 이 하나, 둘, 이 이 번 발을 당겨줄 거예요. 당겨주면서 동시에 타격해주면 여러분들이 훨씬 빠르게 돌 수 있을 거예요. 자, 보조발 빨리 넘겨주면서 한번 연속 턴차기 차볼게요. 준비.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부터 들어가고 둘, 셋, 둘, 셋 빠르게 들어갈게요. 자, 보조발 당겨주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하면 회전이 앵글 나갔냐?
살, 살짝 마지막에.
어. 자, 회전이 빠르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보조발 높지 않게 살짝 들어서 당겨주는 거. 자, 배워봤고요. 자, 두 번째 시선 처리예요. 시선. 자, 우리가 몸에 회전을 할 때는 시선을 먼저 돌려줄수록 몸이 따라가기 때문에 회전에 도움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제자리에서 도는데 이렇게 몸, 목에 깁스를 했다 치고 이렇게 도는 것보다 고개를 먼저 돌려주면서 도는 게 회전에 도움이 더 많이 돼요. 그래서 이 턴차기, 연속 턴차기를 할 때도 고개를 빨리 넘겨줄 거예요. 타격 후에 이렇게 몸이랑 같이 고개가 넘어가는 게 아니라 타격 후에 고개, 몸, 팡, 고개, 몸, 팡, 시선, 팡, 시선, 팡. 이 시선을 먼저 넘겨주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시선이 먼저 넘어갈 거예요. 시선. 내가 차고 싶은 곳을 시선으로 빨리 잡아주면 되겠어요. 자, 준비. 자, 발 빨리 당기고 시선 빨리 넘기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둘.
너무 빨랐어요.
아니, 안 됐어?
아니, 바로 갈 줄 몰랐어요.
아, 그래요? 다시 할게요. 자, 한 입만 해볼게요. 준비. 자, 시작. 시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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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선. 자, 괜찮았죠? 자, 이번엔 사모님 한번 해볼게요. 자, 시선 잡아주면서 발, 내가 가고 싶은 위치에 정확히 내려주는 거 포인트. 하! 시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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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선 해주면 여러분들 훨씬 빠르게 회전을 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좀 힘들어요. 잠깐만요. 자, 다음. 자, 시선이랑 다리 이용해서 회전 높이는 법 배웠으면 마지막으로 이제 팔, 팔을 이용한 회전인데요. 자, 타격 후에 발 내려놨고 시선 넘어가고 보조발 당기면서 팔을 같이 당겨주면 여러분들 회전하는데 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자, 세 가지, 지금 세 가지 알려줬어요. 자, 보조발, 시선, 팔. 이 세 가지 지키면서 다시 연속 턴차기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부터 해볼까요? 준비, 시작. 팔 당기고 당기고 시선, 그렇지, 좋아. 자, 다리부터. 자, 이번에 사부님. 자, 발 나가고 시선, 팔, 보조발 다 동시에 당겨줄 거예요. 빠르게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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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해주면 여러분들 훨씬 멋있는 연속 턴차기 찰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니까 꾸준히 연습해서 어, 멋진 턴차기 여러 방 찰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처음부터 많이 차려고 하면 욕심이에요. 여러분들 천천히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조금씩 늘려나가고요. 어, 너무 무리하게 운동을 하면 몸이 다 상하니까 천천히 어, 오늘은 시선 연습을 해보자. 오늘은 팔 당기는 연습을 해보자. 오늘은 무릎 당기는 연습을 해보자. 한 번 서, 아, 한 번 서 하면서 여러분들 조금씩 실력을 늘려나가는 게 몸에 무리를 주지 않는 방법이니까 그렇게 연습을 해서 멋진 시범 발차기 어, 계속 찰 수 있게 되길 바라고요. 어, 이제 연속 턴차기의 응용, 응용 발차기를 몇 가지 알려줄 건데, 연속 턴차기를 시작할 때 이 지금은 턴차기로 들어갔잖아요. 턴, 턴 이렇게 들어갔는데 시작하는 발차기 모양이 돌려차기의 모양이면 어, 웬만한 발차기를 다 끼워 넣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냥 기본 돌려차기로 차볼게요.
자, 기본 돌려차기로 찬다고 하면, 자, 한 발 나가서 턴차기가 아니라 그냥 돌려차기로 시작할 거예요. 시작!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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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자, 이렇게 해서 돌려차기로 시작해봤어요. 자, 이번에는 뭐, 음, 팝턴으로 해볼까요? 팝턴. 자, 준비. 자, 팝턴으로 시작해서 턴, 턴, 턴 들어갈게요. 준비, 시작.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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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이런 식으로. 뭐 아니면 지난번에 배웠던 역턴, 역턴을 이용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 다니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역턴 이용해서, 역턴 이용한 연속 턴차기.
네.
자, 역턴으로 도입을 합니다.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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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네, 좋아요. 자, 마찬가지로 역턴을 이용해서 역턴, 탕, 탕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어, 연속 턴차기를 들어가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연속 턴차기가 이제 익숙해지면 여러분들이 할 줄 아는 시범 발차기들을 이용해서 응용해서 더 멋진 연속 턴차기 찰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 동작 한 동작 조금씩 연습해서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인사는 제비분무지. 자, 여러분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 눌러주세요. 하!